저는 또 하나 이 아시아에서 민주주의가 불가능하다 한 데 대해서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물론 서구 민주주의가 구라파에서 발전되어 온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시아에서는 옛날부터 순천자는 흥하고 역천자는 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천이 뭐냐, 하늘이 뭐냐, 천심이 즉 민심이란 말도 있습니다. 하늘이 즉 백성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맹자가 물론 봉건제도를 옹호한 학자였지만 그 맹자의 학설에는 방법론이 있습니다. 임금이 백성을 위하지 않을 때는 백성이 들고 나서 쫓아내도 좋다 하는 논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동학혁명을 볼 때 여러분이 정읍의 한 골에서 나온 전봉준이라는 사람이 그 걸고 나온 그 주장, 물론 동학의 근거에 나온 것입니다만 인내천, 사람이 즉 하늘이다. 이래가지고 노비를 해방하고 과부를 시집가게 하고 토지개혁을 하고 탐관을 추방시키고, 이것은 우리가 영원히 민족 역사에 자랑할 수 있는 하나의 민주혁명의 성구였다고 난 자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조금 서구 문명에 최근 100년 동안 혹은 100여 년 동안 늦었다고 해서 아시아에서 민주주의가 불가능하다는 이론은 도저히 수긍할 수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이 통일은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 민족의 자주적 입장에서 우리가 자주적으로 하는 것이지 대국이 하락할 때 하고 하지 말할 때 하는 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미국, 일본을 다니지만 결코 이 사람들에 대해서 제가 무슨 구걸하러 다닌 것도 아니고 우리 한국에 무슨 간섭해달라고 부탁하러 다닌 것도 아니고, 저는 이 사람들이 그릇된 한국에 대한 정책, 이것을 시정시켜서 자기들이 말한 명분 그대로 바른 민주주의적인 원조를 하도록, 박정권이 미국의 원조를 본래의 목적에 사용하도록 그러한 원조를 하도록 이것을 요구하러 다닌 것이지, 미국이나 일본의 덕택으로 내가 무슨 박정권을 몰아내고 정권이나 잡으려고 미국이나 일본의 간섭을 바라러 다닌 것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